각설이래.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 러스트입니다.
음,
내 말들 잘 살아있나?
응.
어? 아니야. 다 죽었어.
아니야, 이거 서버 다시 했어.
아, 다 뒤졌어?
어, 다 죽었어 이제.
아니, 정확히는 서버를 다시 했어.
어. 아, 그래?
다
어.
뭐 모드 넣었어?
죽었어. 다 죽었다고.
아니, 그 우리 유튜브 찍으려고.
아, 모드 안 넣고?
저번에도 찍으려고도 했었었는데 그 저 뭐냐 맵을 그냥 새로 다시 열자 그래서 오케이 그러고 나서 이거.
응.
음.
음.
저번에 테스트여서 좀 애매한 감이 있어서 그냥 처음부터 다시 리제로 할까? 이래가지고.
음.
어차피 우리 별거 없었잖아.
음흠.
맞아, 다시 자전거를 찾으면 돼요.
그리고 자전거보다 훨씬 더
맞아.
아니야.
그
에헤.
바이크가 있었잖아.
오토바이만 몇 개 있었어.
바이크, 바이크.
응.
맞아, 오토바이 되게 많았었어.
원래 내가 할 때는 오토바이라는 게 없었어.
아,
음.
어, 딱 헬기도 생김.
진짜요? 오, 그래요?
헬기는 원래 있었잖아. 응.
뭔 소리야?
왜?
우리가 탈 수 있는 헬기가 있다니까?
그러니까.
뭔 소리야?
아, 그, 그 다 모드였나? 원래 경비행기 있고 그 다음에 육 인용인가 팔 인용 탈 수 있는 거 큰 거 헬기 있고.
그치? 또 그때 모드 했었잖아. 그 모드 아니야?
그랬나?
그때 그 그거 모드 넣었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그전에도 헬기는 있었어.
정식 정식 발매는 아니었을걸?
아니야, 아니야. 바닐라에도 헬기는 있었어.
언제 헬기에 총, 총 들어있는 거 못 봤어.
아, 총 들어있는 헬기는 나도 못 봤지.
총 들어 총 들어있는 헬기란 말이야. 난 그거 못 봤어.
오, 오, 야, 그건 대박이네.
그래서 한 명이 운전하고 한 명이 총 쏘던데?
멋있겠구만.
그래? 야, 그러면 무적 아니야?
우 다다다다다다다.
총알, 아, 총알은 우리가 넣어야 되겠지?
총알은 무적이 아니겠지.
으.
<laughs> 씨발, 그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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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, 나 순간 침 고일 뻔했어.
<laughs> 아, 오.
씨발, 총알 무적이면 야,
와, 나 총알 무한히
으.
다,
상상함.
아, 저, 와, 존나 그냥 침 흘린다.
아, 와, 그랬다.
어, 그러면 존나 멀리서 계속 쏠 건데, 씨발, 죽을 때까지 쏴볼 건데.
와, 존나 탐난다.
아, 유조선이랑 배, 배 막 침공하고 할 거 아니야.
어, 근데 우리 어디로 하지?
<laughs>
집?
누가 누가 어르신 턱받이 좀 해줘.
저도 강하긴 해요.
<laughs>
어?
아, 빨리 턱받이 가져와.
턱받이 해달.
아, 뭔 또 턱받이야.
<laughs>
어, 다크작 침 흘린다.
아침, 맞아요.
빨리 턱받이 가져와.
아, 침 좀 흘릴 수도 있지.
옷에 묻으면 안 되는.
씨.
그러니까 턱받이 하는 거지.
아, 흘리면 안 되지.
<laughs>
니들도 늙어봐. 한 방울씩 흘릴 수도 있어.
저 미리 턱받이 안 보고 있어요.
나는 자고 있다. 어, 일어났다.
<laughs>
<laughs> 저것도 무슨 말이야 갑자기.
젖었고 너무 춥다.
<laughs>
<laughs> 무슨 말이야.
아, 나도 자고 있다. 아, 씨, 밤이다.
나,
저, 아, 망할.
아,
어디야, 나.
꼭 배고프다.
아, 나 저번하고 똑같아. 이십에 태어났어. 이런,
에.
어, 나는 와이 삼십오에 태어났어.
씨.
나 우리 저번에 집 지었던 데 그대로 갈 수 있음.
헐, 개부럽다.
나는
히히, 바로 이야.
음.
아직, 아직 팔천이라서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네.
간다.
이게.
그래서 어디로 갈 거야?
음.
글쎄요.
전에 똑같은 데로 갈까? Y?
어, 언니인 대로 갈까요? 거기 뭐 강도 있고 그랬다 보니까.
어, X랑 Y 어디로 갈까? 삼십이로 갈까? 삼십이가 좀 더 땅이 넓나?
와, 이번에는 이거는 영화라고 해놔.
그쪽으로 와요.
영화?
음.
여긴 어디지?
아직 일 화 아니.
난 누구지? 나 자고 있지? 일어나지?
유 삼십오.
아, 유 삼십오?
아니 씨발!
와, 미친.
물속에서 태어난 거 에바잖아. <laughs>
야.
야, 저건 역대급인데?
와.
야.
<laughs> 야, 너 물에서 자고 있었니?
어, 자기 나 근처야.
아니, 아니
나 여기.
어.
수달이야?
듣자마자 소리가 물소리 나.
첨벙.
돌이 안 캐져.
수달인데?
아,
당연히 안 캐지지. 그거로 캐야 돼. 요거 돌로.
아 개야야.
그러니까 그걸로 캐는데 안 캐져.
그거는 캘 수 없는 돌이야.
죽네 에바.
캘 수 있는 돌은 동그랗게 생겼어.
어 잠깐.
오케이.
아 이거다 이거다. 나는
음.
아, 늑대 곰만 안 만나면 돼. 씨, 다 필요 없어.
맞아, 맞아.
어 나도 나도 그렇게 멀지는 않는다. 잠깐만.
맞아. 그럼 다들 와이 삼십이로 모여.
좋아.
Airdrop inbound.
왜? 어.
어, 왔어요.
돈형이 왔구나.
언니야.
하이하이.
아, 야, 개,
Hi hi.
타 도착.
Hi hi.
개별이도 오겠다.
아니야, 개별이는 다운받는데 시간 좀 걸린대.
개, 어, 로스 지금 켜줬던데, 얘?
아, 진짜?
어, 와사, 어, 왜요, 와.
아까
아, 오기는 온대요?
오자마자 곰이, <laughs> 와사님 오자마자 곰 만났대. 존나 웃기다.
그
하, 주화사는 우리 중에 최약체지.
그 진입
응. 왜? 진입 뭐라고? 돈영아?
진입 방법은 저번이랑 똑같나요?
어, 그, 세로
야,
세레땅 가게.
언니 따라서 들어가는 게 빠를 거야.
어.
아, 네네네. 좋아요, 좋아요.
어, 나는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수고했어요.
어.
음, 나한테 와.
네.
와.
돈영아, 나 태어나자마자 바닷가에서 태어나더라. 첨벙거리더라.
와, 씨, 진짜 레전드.
눈앞에 곰 있는 것보다 낫잖아.
그것도 나, 어, 맞아. 난 평화로운 편이었어.
맞아.
난 좀 오래 걸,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이거. 그래서 초반 노가리로 이제 영상 올려놔.
응.
사진방에 올려둔 곰 사진을.
아, 맞다. 이거 개별 올려줘.
개별이 왔다. 개별이야 어서
개별아!
야, 그렇게도 별별.
와.
별아.
정말 놀랍게도 게임을 할 수 없습니다.
왜?
왜 나무에 X 표시가 있지?
아, 그거 때리면은 그 나무 더 많이 줌.
왜, 왜 게임 못해?
게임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게임 중에 게임 시작 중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
잘, 뭐 잘못 깔았니?
오류가 뜬다고?
왜 오류가 또?
어디로 보이자고?
와이 삼십이.
일단은 Y, 어, 와이 삼십이인데 또 다시
어, 삼십이랑 삼십삼 사이.
너 어제 어제부터 컴퓨터 이상하다.
어,
Tell me why.
어,
어, 자기 이게 주울 수 있는 돌이야.
너 그거 무, 뭐 물결 뭐
아,
이렇게.
무결점 검사?
이렇게 주울 수 있어.
그거 한번 해볼래?
anti-cheat가 anti-cheat가 없다고 그러네요.
그게 뭐야?
나는 짱돌이 필요하다.
아, anti-cheat, anti-cheat가 없다고?
그건 또 뭐야? 그게 뭐야? 나 잘 몰라.
기다려봐.
새끼들은 지들이 anti-cheat를 깔게 해줘야 돼.
아티티티티 브레즈 브레즈.
없다고 게임을 안 깔아주네.
Anti-cheat 디엘씨.
그게 뭔 소리야?
에? 네?
이거,
그러니까 대충 빵지 약간 이런 건데
음.
원래 다른 게임에서는 게임 깔 때 anti-cheat도 같이 주지 않나?
그래?
맞아. 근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좀 종종 그 anti-cheat 프로그램이 좀 오류가 좀 생겨요.
음.
나 배고프대.
<clears throat>
헐.
햄버거 먹이자.
자기야 나한테 와.
어? 햄버거 좋지.
응?
어 저기 누구 있다. 어 저거 누구야?
배고프다고 하면 햄버거 먹어.
뭐야?
횃불 횃불 들고 뛰어가는 사람 누구야?
나!
<clears throat>
가자.
언니!
해결기 저 밑에 있는 링크 들어가서
언니.
예.
한번 확인해 보실래요?
배고파?
야오! 야오! 어?
어.
어, 아침에 떴다.
그
예.
자, 자 여기.
구라 제거기 돌려가지고 그거 돌린 다음에 anti-cheat 재설치해보라는 얘기가 있거든?
이히. 언니 되게, <laughs> 언니 불 되게 멋있게 들고 있다. <laughs> 직각을 들고 있었다.
<laughs> 자 이거 먹어.
뭐야? 우와, 호박 고마워.
어.
나 금속광석 먹었어.
오, 난 일단 어디다 집, 일단 지정을 해야 되니까.
어 좋아, 좋아. 그러게 어디다 집 짓지?
저 뭐야?
뭐?
어? 뭐 동물 본 거 같은데?
어? 동물이 강아지다.
아, 씨발, 씨발, 늑대, 늑대, 늑대.
야야 가 물 물 물 물 물 물 물로 와 물 물 물.
어 씨발 나 차고 있어. 좋아.
아, 죽었어.
여기서 잠깐.
어.